자, 다시 지금까지 했던 삼각비는 그냥 잃어버려. 왜냐면 삼각비에서 자꾸 그 연관되게 빗변분의 높이, 빗변분의 밑변, 밑변분의 높이 자꾸 그것을 하려다 보니까 삼각함수의 본질을 잃어버리더라고. 그리고 삼각함수의 정의가 잘 정립이 되지 않아. 자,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잘 되나? 아, 되지? 꺼지면 말해줘. 자, 그래서 우리가 생각을 해봤는데 삼각함수의 정의를 보다 명확하게 잘 이해하려면 기존에 알고 있던 상식들을 다 버려버려. 그냥 모른다. 난 아무것도 몰라요. 라고 생각을 해. 난 아무것도 몰라. 그러면 이 삼각함수라는 것은 그 정의가 뭐냐 라고 물으신다면 우리는 명확하게 좌표입니다 라고 두 글자로 대답해주면 정확한 거야. 아주 명쾌한 답이 된 거야. 삼각함수는 좌표, 좌표. 자, 그 정의를 한번 정확하게 한번 살펴보면 다음과 같대. 이렇게 좌표 평면이 있었을 때 P가 만약에 이렇게 위치해 있다고 하자. 이때 각은 언제나 여기 기준선, 이 시초선, X축의 양의 축으로부터 이렇게 각을 재라고 했잖아. 요 각을 X라고 하고 요 P의 좌표를 A, B라고 한 뒤에 그런 다음에 이 동경 있잖아. 화살표. 얘는 움직이는 선분이거든. 동경. 요 화살표의 길이를 반지름 R이라고 해볼게. 자, 그럼 이런 상황이라면 정의가 다음과 같대. 그래서 sin x의 정의는 코사인부터 할까? 코사인 x의 정의는 반지름분의 a래. 여기에서 정말 강조하고 싶은 건 뭐냐면 a가 아니야. 에? A잖아요. 아니, 그 A 뜻이 아니라 A가 아니라 코사인은 P의 A가 아니라 X좌표라고 기억을 해야 돼. 여기 좌표 두 글자 들어갔지. 이 좌표라는 말이 들어갔잖아. 코사인은 X좌표. 요 X는 뭐냐면 위치야, 위치. 시초선으로부터 얼만큼 이렇게 회전했는지에 대한 위치야. 즉 각이잖아, 각.
그 다음 같은 요령으로 sin x의 정의는 r분의 b인데 이것도 절대로 b라고 외우는 게 아니라 아주 명확하게 p의 y좌표예요 라고 좌표로서 외워줘야 돼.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바뀌면 안 돼요. 바뀌면 안 돼요. 자, 탄젠트의 정의는 a분의 b라고 돼 있는데 x좌표분의 y좌표잖아. 즉 OP의 원점으로부터의 기울기야. 요게 바로 탄젠트야. 자, 그래서 삼각함수의 정의를 아주 잘 이해한 사람들은 오늘은 이것만 해도 돼. 이것만 그냥 잘 이해해도 돼. 다음과 같이 기억한다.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탄젠트는 기울기. P가 만약에 요 정도 있으면 x좌표, 사인하고 관련 있고 y좌표, x좌표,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이 기울기가 탄젠트 값인 거야. 그래서 요 r분의 a, r분의 b 그렇게 정의는 돼 있는데 코사인은 x, 사인은 y, 탄젠트는 기울기 이렇게 기억해주면 아주 잘한 거야. 즉 코엑스 가서 얘얘 싸와라, 싸와라. 뭐를 사와라 그 말이잖아. 사와라. 뭐 기탄수학을. 기탄수학 너무 쉬워. 쉬워도 수학은 기초부터 탄탄히. 됐죠? 즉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탄젠트는 기울기. 즉 외우라는 거야. 완벽하게 외워야 돼. 코사인은 x, 사인은 y, 탄젠트는 기울기. 타협은 없다. 무조건 암기. 코사인은 x, 사인은 y, 탄젠트는 기울기. 요게 완벽하게 돼야 돼. 이게 돼야만 해. 이게 돼야 잘해. 자, 그러면 예를 하나 들어줄게요. 예를 들면 있잖아요. 아까 했던 만약에 코사인 240도가 얼마세요? 라고 물으신다면 코사인은 x좌표. 일단 좌표 평면을 그린 뒤에 자, 240도, 90, 180, 60 더, 네! 이렇게 왔을 때가 240도야. 그럼 여기가 한 60도 정도 이동을 한 거지. 그게 240이잖아. 항상 각은 여기서부터 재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자, 그렇다면 우리는 요 길이를 R이라고 해볼게.
자, 그런 다음에 요 점에 우리가 좌표를 우리가 찾아야 되거든. 그러면 이 삼각형 알잖아. 30도, 60도, 90도면 1대 루트 3대 2였으니까 여기가 2분의 1 R이고 여기가 2분의 루트 3 R이겠네. 그렇다면 좌표는 다음과 같이 마이너스 2분의 1 R, 마이너스 2분의 루트 3R이 되는 거야. 자, 그럼 정의에 의해서 코사인은 다음과 같아. R분의 코사인은 X좌표 마이너스 2분의 1 R. 뭐 잘 꺼졌냐? 잘 되고 있냐? 자, R이니까 R은 어때? 얘들아, R은 어떠냐? R은 뭐 되고 있냐? 약분. R은 뭐라고 잡든 약분. 그럼 얘가 뭐면 좋을 것 같아? 1이면 좋겠다 라고 일단 생각만 해두고, 일단 R은 약분. 그래서 코사인 240도는 마이너스 2분의 1인 거야. 그렇게 구하는 거야. 자, 선생님이 알려준 대로 해야 삼각함수가 쉽단 말이야. 알려준 대로 해야 돼. 다시, 삼각함수가 정의가 무엇이냐 라고 물으신다면 저요! 좌표요. 야, 너 똑똑하다. 좌표. 그러면 너가 말하는 좌표가 뭔데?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탄젠트는 OP의 기울기입니다. 너 정말 잘 배웠구나. 네. 그럼 이제 우리는 어떤 생각을 했냐면 R을 1이라고 한다면, R을 1이라고 한다면 생각해봐 얘들아. R이 여기가 1이면, 여기가 1이면 P의 X좌표가 뭐겠어? 코사인 X는 1분의 A잖아. 그러니까 A 자체가 X좌표니까 여기에 X좌표가 코사인 값이고 Y좌표가 사인 값이 되는 거야. 아, 그런 겁니까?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반지름을 1로 생각해서 이 화살표를 그리면 이 화살표의 X좌표가 코사인 값이 되는 거고 Y좌표가 사인 값이 되는 거야. 하나 더 예를 들어볼게. 무슨 말이냐? 사인 120이 얼마냐? 양수니까 코사인 120이 얼마냐? 물으신다면 요렇게 하나 그려놓고 120도 그린 다음에 여기를 1로 잡아. 그 다음에 60도겠지, 30도겠지. 1대 1대 루트 3대 2니까 여기는 2분의 1이고 여기가 2분의 루트 3이잖아. 그러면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 플러스 2분의 루트 3이 되니 반지름이 1이라면 화살표의 길이가 1이라면 x값이 코사인과 똑같고 y값이 사인과 똑같아. R이 1이면. 그렇잖아. 아, 그렇다 보니 얘가 코사인 120도인 거야.
이게 코사인 120도야. 얘가 바로 사인 120도야. 그렇게 하는 거야. 코사인은 x, 사인은 y. 좋아요. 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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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광. 자, 지금부터 코사인 x를 물으신다면, 코사인 x가 무엇냐? 라고 물으신다면 코사인 x는 반지름이 몇 짜리? 반지름 몇일 때? 반지름 몇일 때? 반지름 몇일 때? 반지름 몇일 때? 1인 단위원에서 1인 원에서 P의 무슨 좌표? X 좌표이다. 너무 중요합니다. 진짜 중요하고 오늘은 이것만 알고 집에 가도 돼. 그렇다고 가면 안 돼. 말이 그렇다는 거지. 자, 그래서 지금부터는 코사인 x는 반지름이 1인 원에서 P의 X좌표야. Y좌표는 사인. 기울기는 탄젠트. 그게 돼야 돼. 그렇게 하는 거야. 그렇게 하는 거야. 자, 천천히 머릿속에 집어넣어. 책 이거 필요 없어. 문제 푸는 건 소용없어. 이걸 알아야 돼. 지금부터 코사인 x가 무엇더냐 라고 물으신다면 반지름이 1인 원에서의 P의 x좌표일 겁니다. 좋아. 좋아. 다른 건 필요 없더라. 일단 이게 돼야 돼. 여기 진짜 중요합니다. 그러면 생각해 봅시다. 즉, 이렇게 원을 하나 그려보자. 반지는 몇 짜리 그릴까? 1짜리. 1짜리. 여기 1,0, 여기는 0,1, 여기는 마1,0, 여기는 0,마1. 자, P가 여기 있다 쳐. 요게 X야. 자, 코사인 값 보자. 코사인 0도 얼마? 중학생들한테는 기회지. 왜요? 중3 2학기가 삼각비인데 거기에서 0도 90도 나오지도 않는데 이걸 알아놓으면 너무 쉽거든, 중학교 때. 코사인 0도 얼마야? 배운 대로 해! 지금부터 코사인은 뭐라 그랬어? 그걸 떠올려. 반지름 몇 짜리? 1짜리 원에서 P의 무슨 좌표?
코사인, 코엑스, 코엑스, 코사인 X좌표. 그럼 0도라는 건 여기를 딱 가리키고 있잖아. 이렇게. P가 어디 가리키고 있어? 1,0. 그럼 코사인 0도 얼마야? 은수 얼마야? 잘 생각해. 틀려도 돼. 코사인 0. 코사인은 무슨 좌표야?
X
X좌표. 0도일 때 화살표가 어디 있는데? 항상 기준은 여기인데? 여기에서 출발하는, 여기 딱 가리키고 있단 말이야. 얼마? 코사인 0.
0 아, 1
왜? 1도가 아니라 1.
1
1. 왜? X좌표니까. 좋아. 만회할 기회를 주겠어. 코사인 90도는?
0
코사인 180도.
Y
코사인 270도.
0
그렇게 하는 거야. 코사인은 X좌표. 오케이? 지혜 한번 해봐. 지혜. 사인 0도 얼마야? 사인 0도. 싸워, 싸워라, 싸워, 싸워라. 사인 Y좌표. 사인 0도 얼마야? 뭐 좀 실업 테스트 하나? Y 테스트 이거. 사인 0. 0 아니라 0. 다시 이게 0 0 땡 0. 다시 이게 0. 사인 90. 사인 180. 사인 270. 그렇게 하는 거야. Good. 그러니까 아직도 어색하잖아. 우리는 아직도 어색해. 아 뭐야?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탄젠트는 기울기. 그렇게 외우라고 했는데도 그게 잘 안 돼. 어려워. 그만큼 어렵다니까? 다시 한번 머릿속으로 외워. 코엑스 가서 기탄 수학을 싸와라. 그 말을 생각하지 말고 코엑스, 코사인은 X, 사인은 Y, 기탄, 탄젠트는 기울기. 그 말을 외워야지. 코사인은 X, 사인은 Y, 탄젠트는 기울기. 자, 코사인 90도 얼마야? 코사인 270도. 그렇지. 지원이 사인 180도.
0.
잘하네. 이런 식으로. 예은이 사인 0도. 0, Y좌표. 그렇게 하는 거야. Good. 이게 돼야 돼. 이거 돼야 돼. 자, 코사인은 X좌표, 사인은 Y좌표, 탄젠트는 기울기 돼야 해. 돼야 해. 그러면 다시 한번 코사인 120도를 구하래. 계속 똑같은 것만 할게 그냥. 그럼 일단 각도가 120이면 어디야? 대충 원 그려놓고 여기쯤 되지. 120이면. 이게 120이야. 그럼 여기 몇 도짜리야? 60도. 근데 얘가 왜 필요해? 얘가 필요하지. 그래야 1대 루트 3대 2를 써먹을 건데 반지름을 몇으로 생각하라고? 언제나 1. 무조건 1. 여기가 2분의 1. 그러면 여기 좌표가 마이너스 2분의 1, 2분의 루트 3이니까 코사인 120도는 얼마다?
마이너스 2분의 1. 오케이? 사인 120은 2분의 루트 3. 자, 그랬더니 우리가 사분면마다, 각 사분면마다 사코탄의 부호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 사코탄, 사코탄, 이 사코탄. 자, 1사로, 2사로, 3사로, 4사로, 1사로, 2사로, 3사로, 4사로. 자, 1사로 사인. 잘 생각해. 1사분면에 뭐야? X좌표 뿔, Y좌표 뿔. 이걸 생각해야 되나? 기울기 뿔. 사코탄 다 뿔, 뿔, 뿔. 자, 2사분면 누구만 뿔이야? 2사분면 생각해. X좌표 마, Y좌표 뿔, 기울기 마. 맞아? 2사? 그러면 누구만 뿔이야? 싸. 싸만 뿔. 3, 4분면 누구만 뿔이겠어? 기울기만 뿔. 탄젠트가 기울기. 4, 4분면 누구만 뿔이겠어? X만 뿔. 얘들아, 어려운 거 아니야. 자, 그러면 생각해봐. 이렇게 부호를 정해봤더니 1, 4분면에서는 누가 뿔이야? 모두 다 얼, 올, 얼. 2, 4는 사인만 싸. 3, 4는 탄젠트만 탄, 안. 4, 4분면 코사인만 코, 고, 얼싸, 탄코. 그렇게 외우면 편해. 얼싸, 탄코, 얼싸, 안고. 뭐요? 플러스인 거 생각한 거야. 모두 다 뿔, 얼, 사인만 뿔, 탄젠트만 뿔, 코사인만 뿔, 얼싸 탄코, 얼싸 안고, 둥실둥실, 얼싸 안고, 얼싸 안고. 그래서 기억해야 돼. 사인 세타랑 코사인 세타랑 음수래. 몇 사야? 사인은 y, 코사인은 x, x, y 좌표 부호 다른데 2, 4. 오케이? 이렇게 하는 거야. 자, 세타가 90도부터 180도 사이의 각인데 코사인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돼. 그러면 사인은 얼마고 탄젠트는 얼마냐? 어떻게 푸는지 잘 봐. 무조건 문제 풀 때마다 좌표 평면을 그리면 어렵거든. 이건 몇 사야? 2, 4. 얼사 탕코 얼사.